안녕하세요, 토친입니다. 오늘은 지난 상남자 추천 직업 영상에서 약속드렸던 대로 우리의 지친 마음을 녹여주는 이쁘고 상냥한 누나 같은 직업 5가지를 함께 알아볼까 합니다. 적어도 우리의 현생에선 이미 환상종쯤으로 여겨지는 밥 잘 사주는 누나. 하지만 검생에서만큼은 다르다구 해서 선정의 기준은 다음과 같으니 참조해 주시고요. 또 언제나 그렇듯 이러한 제 영상에서의 내용은 지극히 주관적인 기준으로 캐릭터들을 단순하게 평가하는 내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소중한 의견과 다를 수 있습니다. 그러니 그저 재미로 가볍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유.
먼저 5위는 노바가 어쩌고저째? 검은 사막의 원조 카리스마 여왕님, 바로 각성 다크나이트입니다. 찰싹찰싹 당하고픈 우리의 고귀한 니즈를 충족시켜줄 것만 같은 상냥한 누나. 그러면서 다크엘프 특유의 까리한 외모와 그 분위기에 잘 맞는 전용 의상들까지 덕분에 저 토친과 같이 상냥한 여왕님 같은 누나가 좋은 분들 입장에선 이 직업이야말로 의상부터 외모 어느 것 하나 빼놓을 수 없는 매력을 지닌 멋진 직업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아니, 외모는 그렇다 치고 그깟 아바타가 뭐 대수라고 이리 호들갑임? 허허, 하수 같으니. 저 같은 중이병 아재들의 취향을 딱 저격하는 로자 카시스부터 보는 것만도 오우야 소리가 절로 나오게끔 만드는 체크메이트. 여기에 예전 우리가 즐겨보던 전대물에서 꼭 한 명씩 있던 세쿠시한 악의 여간부 누나를 떠올리게 만드는 어둠을 비추는 장미 비올레타 세트까지, 그 외에도 이 직업의 매력을 잘 살리는 여러 의상들이 즐비한 덕에 온종일 아무 생각 없이 들여다만 봐도 우리의 마음을 절로 즐겁게 만들어주는 누나인데 이래도 그깟 아바타를 할 수 있겠습니까? 오. 여기다 이 직업만의 전용 이펙트까지 살펴본다면 이 친구가 얼마나 대단한 마성의 직업인지 잘 알 수 있을 텐데요. 전방에 수십 자루의 환영검을 소환하여 적에게로 내리꽂는 빗발치는 절망을 시작으로 이 직업의 극딜 연기기인 비상하는 어둠, 폭격, 어둠 산개 등 하나같이 deep dark한 스킬 이펙트를 지니고 있은 덕에 캐릭터의 컨셉과 고증까지 두루 챙긴 이른바 컨셉 맛집 그 자체 같은 직업이기 때문이죠.
Deep dark.
때문에 평소에도 저 토친과 같이 여왕님 포스 뿜뿜하는 우아하고 deep dark 판타지 같은 직업을 원하셨던 분들께는 이러한 각성 다크나이트를 권장드리고 싶네요.
Deep dark fantasy.
다음 4위는 절대 지존급의 외모로 검은 사막을 즐기는 수많은 유저들의 마음을 홀려버린 바로 그 누나, 란뿐이 아니 전승란입니다. 10번을 보고 다시 한번 봐도 아름다운 배우 오연서님과의 콜라보레이션으로 출시된 직업답게 여전히 그 미모 하나만큼은 타의 추종을 불허할 정도이죠.
어?
덕분에 이 친구야말로 검은 사막의 근본 미모캐라 할 수 있는 것인데, 그런 이유로 정말 아무 생각 없이 히히 커머나 바꿔봐야지 하고 룰루랄라 뷰티 앨범 잘못 열었다간 그날 하루가 다 날아가 버리는 마법 같은 경험을 할 수 있으니 각별한 주의가 필요할 정도이기도 하지요. 개소리하지 마. 거기다 이 직업만의 전용 의상인 유혈비 또한 상당히 훌륭한 수준인데 중국 전통 의상인 치파오를 연상케 하는, 오우야, 누나 나 죽어. 시선집중 장난 없는 유혈비를 시작으로 천양국색, 허접란, 호환 등 동양의 미가 잘 어우러진 의상부터 클리드 그리고 체크메이드 같은 판타스틱한 의상들까지 앞에서 소개한 다크나이트처럼 이 친구 또한 상당한 의상 맛집임을 자랑하고 있기 때문에 알뜰살뜰하게 게임을 즐기려다가도 무심코 여러분 펄샵을 들여다본 순간 절로 지갑이 열리게끔 만드는 마성의 직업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헌데 이러한 우리의 란의 매력이 고작 외모뿐이냐 라고 묻는다면 그건 또 맞습니다. 는 농담이고 벌써 작년에 있었던 급작스런 메타의 변화와 당시에 쉽사기 캐란 이유로 변변한 패치를 못 받았던 만큼 현재로선 크게 도태된 직업이기도 하지만 그래도 여전히 본격적인 은화 파밍이 가능한 중위권 사냥터에선 제법 준수한 효율을 보이고 있기도 하고 또 오는 수요일에 있을 벨페에서도 주력기들의 상향과 콤보 예열에 있은 불편점을 어느 정도 개선해준다고도 하니 이 정도면 호재라 치고 즐겁게 플레이할 수 있지 않을까란 생각이 드네요. 거의 10개월 만에 있은 상향 패치, 이번 기회에 우리 람뿌니가 다시 꽃길을 걷게 되길 기원합니다. 이어서 소개드릴 3위는 저 님들아, 저 사실 쌍검 역캐입니다만 아침의 나라에서 온 검객, 바로 전승매화입니다. 간단한 키 command, 그리고 그로 인한 낮은 조작감, 여기에 단순하게 구성된 딜 메커니즘의 이유로 쉽고 짱센 직업의 표본 같은 친구이죠. 전매의 주력 딜링기이자 핵심인 장참눈 콤보를 바탕으로 하위권서부터 상위권 어느 구간의 사냥터에서든 출중한 성능을 보이고 있는 것이 바로 그 이유인데, 이외에도 쌍검자사에서 발동되는 단홍 붉은 달, 단홍개화, 그리고 극딜기인 단홍가름까지 존재하고 있어 이 직업이 어떻게 그 우사매구 메타 속에서도 근근히 좋은 평가를 받아왔는지 잘 알 수 있을 정도이지요. 잘 와닿지 않는데 좀만 더 자세히 설명해 주실래요? 그럴까요? 전매의 주력기인 장참눈 콤보만 봐도 강, 장님찌르기가 4112%, 강, 참수의 데미지가 12,492%, 그리고 강, 눈꽃덩이가 6060%를 지니고 있어 총 22,664%의 딜을 지속적으로 꽂아넣을 수 있기 때문이죠. 지속적? 맞습니다. 이러한 장참눈은 무려 쿨중에도 사용이 가능한 무쿨기인 것이지요. 여기에 7초마다 사용이 가능한 단홍 붉은 달이 약 21,000%이며 전매의 극딜기인 단홍가름은 찌르는 모션 하나하나가 약 4000%인 것이죠. 때문에 딱 보기만 해도 딜개수가 참 배부른 직업인데 단순히 이게 다냐고 묻는다면? 답은 넌. 이 직업의 핵심 연계기인 장참눈을 쓸 때마다 장님찌르기의 치확증 30%, 그리고 고유 특성인 붉은 검기의 효과로 공격, 적중 증가 버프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사실상 거의 매 상시마다 강력한 자버프를 꾸준히 받을 수 있다는 장점 또한 지니고 있는 것이죠.
素晴らしい。
심지어 일전에 있은 패치로 이러한 자버프 유지 시간이 무려 30초로 늘어난 덕에 이제는 전처럼 타이트한 연계를 강요받지 않아도 되어 그만큼 우리의 뇌를 편안한 상태로 만들어줄 수 있게 되었다는 것도 무척 큰 장점이라 볼 수 있겠네요. 자, 그럼 성능적인 부분은 됐고 이번엔 의상 쪽을 한번 볼까요?
일전에 소개한 무사와 마찬가지로 이 친구 역시 아침의 나라 출신 직업답게 그 전용 의상이 매우 잘 뽑혔다 볼 수 있겠습니다. 오른손에 흑염룡 이 아니라 아무튼 뭔가 타오르는 화성곡을 시작으로 단아한 이미지의 개량한복 당잔대, 그리고 요즘 드라마로 한창 인기인 사극 판타지 장르에서나 나올 법한 세련된 느낌의 홍연, 청월향 등 맛깔나는 의상이 즐비하고 있어 앞에서 소개한 직업들 못지않게 꾸미는 맛이 정말 찰진 직업이라 할 수 있죠. 그러니 난 기왕이면 국밥 사주는 누나보다 치킨을 1인 1닭 시켜주는 능력 있는 누나가 좋다 하시는 분들께론 이러한 전승매화 적극 추천드리고 싶네요. 2위는 남자의 마음을 홀리는 여우 누나 플러스 뭐? 매화가 치킨을 1인 1닭 시켜준다 했다고? 야, 나 따라오면 치킨에 피자, 탕수육까지 다 사줄게. 성능만큼은 누구에게도 꿀리지 않는 개쩌는 누나, 바로 전승매구입니다. 이번 검은 사막에 새로운 바람을 몰고 온 아침의 나라와 함께 출시된 근본 성능캐 였는데 최근까지 너프를 좀 세게 당했었죠. 주력딜 전체 하향과 타격 횟수 감소, 그러면서 일부 스킬들의 범위 축소까지. 덕분에 이전에 비하면 그 분위기가 많이 누그러지긴 했지만 사실 그래봐야 압도적인 0tier에서 그냥저냥 평범한 1tier 직업군으로 내려온 것뿐이니 현재까지도 성능 하나만큼은 기똥찬 직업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물론 오늘 소개된 직업들과 비교하면 가진 의상 개수가 많지 않아 꾸미는 맛은 좀 덜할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그 모든 단점을 한 번에 뒤엎을 만큼 신캐 특유의 어여쁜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하기도 하니까 앞으로 어떤 의상이 나올지 기대하며 충분히 잼나게 플레이할 수 있는 직업이라 생각해요. 마지막 토친이 꼽은 검은 사막에서 최고로 상냥할 것만 같은 누나의 직업 대망의 1위는 너 왜 지난주 교회 안 왔니? 피폐해진 우리의 삶에 찾아온 한 줄기 단비와 같은 치유의 누나, 바로 각성발키리입니다. 인간 성기사라는 컨셉에 맞게 판금 간지가 아주 그냥 잘잘 흐르는 직업이죠. 판타지 게임의 공식대로라면 개쩌는 방어 효과를 지녔을 전용 의상 엔슬라를 시작으로 중세 기마병 특유의 깐지가 살아있는 주스팅, 여기에 판타지 게임에서 흔히 보일 법한 퓨어 컨셉의 순수, 그리고 타락 컨셉의 케르케톤같이 중감 역해하면 떠오르는 우리의 로망을 잘 충족시켰다 느껴지기 때문이죠. 헌데 여기에 이 직업은 자기 몸체만한 거창, 랜시아와 대방패를 주로 다루는 직업이다 보니 정말 언제 어디서든 위급한 상황에 우리를 위해 달려와줄 것만 같은 든든한 치유의 누나 그 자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아니 근데 농담이 아니라 진짜 치유가 됩니다잉. 왜죠? 성기사 컨셉이니 당연 힐이 있지 않겠어요? 사용 즉시 잃어버린 체력을 회복시켜주는 진, 엘리언의 숨결과 천상의 숨결을 비롯해 7초마다 타격 시 자신의 생명력을 20% 회복시켜주는 정화의 방패까지 지니고 있어 진짜 스펙차가 크게 나지 않는다면 어지간해선 바닥이 찬지도 모르고 플레이할 수 있는 버티기 하나에 일가견이 있는 친구이기 때문이죠. 자, 그럼 딜 성능은 또 어떠냐? 놀랍게도 매우 준수합니다. 만 솔직히 요즘엔 좀 급이 떨어진 게 사실이긴 하죠. 바로 작년까지만 해도 힐돼, 딜돼, 이동기까지 개쩔어. 아주 그냥 가진 거 다 가진 욕심쟁이 그 자체 같은 누나였는데 올해 갑작스레 도래한 우사메고 때문에 김이 좀 빠진 느낌이랄까요?
하지만 그래도 여전히 좋은 직업임은 변함이 없다 할 수 있겠습니다. 주력 딜링기인 엔슬라의 신성, 신성방출 연계를 비롯해 선고, 정의의 렌시아라던가 전격지력의 콤보가 아직까진 준수한 딜 성능을 보여주고 있고, 여기에 이러한 주딜기들의 쿨이 9초를 넘기지 않은 덕에 전처럼 죽창 급폭딜은 아니더라도 굵직한 지속딜은 꾸준히 넣을 수 있기 때문이죠. 거기다 이러한 우리 교회 누나는 무려 뉴비 친화 직업이지 않습니까? 작년에 발굴된 이 직업만의 이동기 신강속결이 아직도 짱짱한 성능을 발휘한 덕에 이제 막 검은 사막에 입문한 분들 입장에선 파밍에서건 물약작에서건 어디서든 굴리기 좋은 최강 직업 그 자체라 볼 수 있기 때문인데요. 그러니 이번에 검은 사막을 시작했고 또 난 중감역회가 취향이다 하시는 분들께는 이러한 교회 누나 각성 발키리를 적극 추천드리고 싶네요. 오늘은 이렇게 해서 현생에서 지친 우리의 마음을 상냥하게 달래줄 누나 같은 직업 5가지를 함께 알아보았는데요. 정말 빈말이 아니라 이외에도 우리의 피폐해진 마음을 상냥하게 감싸줄 누나 같은 직업이 넘쳐나는 검은 사막이니만큼 전부 다루지 못해 아쉽다는 생각이 드네요. 해서 오늘 영상에서 소개된 친구들 외에 난 토친이 모르는 보는 것만도 마음이 힐링되는 상냥한 누나 직업을 알고 있다 하시는 분들께선 댓글로 많은 분들과 의견을 나눠주시면 정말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이어서 다음 주제는 우리의 뽕을 차오르게끔 만드는 폭풍간지 직업 영상을 들고 찾아올 것을 약속드리며 오늘은 이만 물러나도록 할게요. 그럼 이만 아디오스.